안녕하세요. 가족여행 전문가 편가여 단장입니다. 야, 자, 지금 어, 저는 지금 배낭여행 중입니다. 아, 더운 날 배낭여행으로 많이 이렇게 걸었더니 진짜 힘들어요. 예. 그래서 어디 가서 마사지를 받고 싶은데 어, 여행 중에 마사지 뭐 아무 데서나 받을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러나 방법이 있습니다. 자, 휴대용 미니 마사지기입니다. 자, 바로 이겁니다. 예, 여행 중에도 얼마든지 마사지를 할 수 있는 건데요. 어, 티풀즈라는 우수 중소기업에서 어, 생산한 어, 미니 마사지기입니다. 자, 마사지를 부착하는 패치를 뜯어봤는데요. 요거는 좀 사이즈가 크죠. 요거는 이제 어깨, 등, 허리 요런 부위를 할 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 작은 거 있죠. 미니. 요 사이즈는 이제 발바닥 아니면 종아리, 예, 이런 손목 요런 데 부착할 때 쓰-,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이제 마사지, 어, 본체를 여기에 보시면 두 개의 자석 그 붙이는 곳이 있습니다. 이거를 정확히 맞춰서 딱 하면 찰칵하면서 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예, 정확히 딱 달라붙죠. 이 상태에서 패치를 요거를 이제 뜯어내서 원하는 부위에 딱 붙이고, 어, 마사지를 받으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실제적으로 마사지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니 마사지기 직접 한번 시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충전 다 된 겁니다. 여기 하면 이렇게 딱 붙이는 거죠. 예. 패치패드 이거를 이제 떼어내고, 자, 이렇게 떼어냅니다. 자, 오늘 제가 배낭여행 갔다 와서 다리가 무척 아픕니다. 그래서 종아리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전원은 요 가운데 있는 버튼입니다. 먼저 한 번을 쫙 누르면 하얀 불이 들어오죠. 요거는 이제 소프트, 부드러운 마사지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 누르면 이제 플레이가 됩니다. 오, 느낌이 오는데요. 좀 약하다. 좀, 좀, 좀 약합니다. 그럴 때는 여기 왼쪽에 있는 게 플러스 등급을 이제 올리는 겁니다. 예, 조금씩 올라갑니다. 오, 십 단까지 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오, 어, 오 단 셉니다. 예, 이렇게 하고 되고요. 이십오 분간 작동이 됩니다. 자, 끌 때는 한 번 더 누르면 꺼집니다. 자, 작은 패치입니다. 미니 사이즈로 해서 발바닥을 마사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가운데 버튼이 전원 버튼입니다. 한 번 누르면 예, 하얀색 불이 들어오죠. 그러면 이제 소프트 모드입니다. 부드러운 마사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누르시면 이제 플레이입니다.
예, 그리고 왼쪽에 있는 것이 플러스 보이시죠? 한번 누르면 단계가 한 단계씩 올라갑니다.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있는 버튼 마이너스는 이제 단계를 낮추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한번 플레이를 시키면 이십오 분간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십 단계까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끄실 때는 한번 다 끄시면 이제 꺼집니다. 예. 발바닥 마사지였습니다. 자, 디케어 미니 마사지기 보시면 모드가 두 종류입니다. 소프트 모드, 그 다음에 하드 모드, 이렇게 두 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어, 열 단계 강도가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번 플레이되면 이십오 분 동안 마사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또 중간에 정지할 수 있습니다. 자, 소프트 모드는 해드렸고요. 자, 하드 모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엘이디입니다. 이번에는 하드 모드, 좀 강한 마사지입니다. 요 전원을 일단 킵니다. 하얀불 들어오시죠? 그리고 이때 전원 버튼을 이 초간 눌러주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램프가 파란색으로 바뀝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플레이. 그러면 이제 하드 모드가 실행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플러스 하면 강도가 올라가는 거고요. 조금 더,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하시면 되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마사지, 발바닥이라든가 종아리, 그 다음에 요 큰 사이즈 패치를 이용하실 때는 어깨, 허리를 해서 마사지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상 어, 같이 삽시다. 우수 중소기업 제품, 어, 주식회사 디폴즈, 디폴즈에서 생산한 디케어 미니 마사지기, 예, 마사지 시연 방법이었습니다. 자, 우리 디폴즈 미니 마사지기, 와, 강력 추천합니다. 예.